안녕하세요. 이작가입니다. 오늘은 그 전반적인 그림을 제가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서 코스닥 기준 816에서 마감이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증권가에서 오늘 얘기가 들린 게 대주주 판단 기준 10억을 유예하겠다라는 소문이 지금 돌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어제 들어간 것 같아요, 이 내용이. 그래서 어제 2시 반 이후에 기관이 좀 갑작스럽게 물량을 많이 샀거든요. 근데 그 모습이 오늘도 똑같이 나왔어요, 장 후반에. 그래서 주말간 아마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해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종목을 쥐고 내일 만약에 하락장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주말 동안 종목을 쥐고 기다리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10억 대주주 판단 기준이 유예된다, 10억으로 그냥 이어가겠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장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될 수 있거든요. 근데 저는 10억이 된다 그래도 어차피 10억 물량도 나오기 마련이거든요. 저는 11월 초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10억 대주주 요건 유예 발표가 나와가지고 장이 좀 괜찮아진다 그러면 우리는 고점 매도 현금화 전략을 가져가는 게 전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리고 나서 11월 초 정도에 물량이 예상되는데요. 그때 저점 매수를 들어가기 위한 현금을 미리 준비하는 개념으로 그렇게 좀 생각을 해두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11월 초에서 중순까지는 장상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가급적이면 저가 때 저가 매수 찬스를 잡는 걸로 그렇게 그림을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면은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회복을 한다 그래도 저는 830선 정도를 한계점으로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물론 이제 뭐 대주주 판단 기준에 따라서 더 큰 상승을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830 정도에 가까워질수록 저는 현금화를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쥐고 있는 종목들도 대부분 지금 수익권이긴 한데요. 얼마든지 사고 팔 수 있는 포지션으로 쥐고 있어요. 하루 하루 내에서도 여차하면 현금화 해버릴 수 있는 포지션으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랑 비슷하게 가져가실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좀 한 발짝 종목과 한 발짝 떨어져 있는 형태로 그렇게 전략을 짜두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반등을 가져간다 그래도 그렇게 연속성을 가져갈 것 같지는 않거든요. 물론 이제 장상을 계속 지켜봐야겠지만요. 그리고 지금 종목들이 제가 추천주를 다시 리뉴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목록을 체크해 봤는데요. 전반적으로 내용들이 괜찮아요, 다. 그래서 화요일부터 만약에 저점에서 들어가신 분들 화, 수, 목 지금 3일 동안 이어졌잖아요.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도 쥐고 계시면 저는 홀딩, 내일까지는 장상 지켜보면서 홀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
만약에 아직도 종목을 못 쥐고 계신다 그러면은 내일 저점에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인 파란색에 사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그렇게 한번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큰 그림이고요, 이게. 그리고 이제 더 큰 그림을 그린다 그러면은 11월, 12월 중으로 2021년도에 유망한 산업 내에 종목을 가급적이면 가장 저가에 잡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 종목을 쥐고서 새해를 맞이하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. 왜냐면 그 대주주 판단 기준 그 철회 매물들이 막 나올 거예요. 아마 출회 매물들이 출회될 텐데요. 그러면 그거를 다시 이제 새해가 돌아오면 다시 그 뭐야 되찾아가는 그 수급이 들어올 거거든요. 그러면은 그때 종목을 쥐고 기다리는 게 유리하죠. 그리고 코스피 시장은 지금 좀 위험해요. 왜냐면 10월 조정의 핵심이 코스닥 시장을 그 때리는 거였거든요. 그러면 그 동안에 코스닥 시장이 11포인트 넘게 하락을 하는 동안 코스피 시장은 별로 하락을 안 했어요. 왜 그러냐면 그러면은 기관 수급이 양갈래로 나뉘었기 때문이거든요. 개인 매물들이 코스닥 시장에 집중돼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기관들이 개인 매물들이 나올 수 있는 코스닥 시장 매물은 내놓고 코스피 시장에 집중해가지고 돈을 옮겨놨어요. 지금 딱 흐름을 보니까. 근데 지금 대주주 판단 요건이 10억으로 그냥 기준 10억에서 그냥 변경 없이 간다 이런 얘기가 들리니까 지금 기관이 약간 혼동이 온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다시 부랴부랴 지금 코스닥 시장 매물을 되찾아가는 모습이 저한테 보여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럴 때 코스피 시장을 굳이 건드릴 필요는 없는 거죠, 우리는. 어떤 전반적인 내용이 어떤 건지는 좀 이제 감이 잡히시죠? 그래서 전체적인 그림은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 종목은 제가 따로 더 드릴 게 없어요. 그 올려드린, 카페 올려드린 그 종목 가운데서 이렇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더 자세한 이제 뭐 내용이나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면요, 제가 그 뭐야 커뮤니티가 활성화되기 전까지는 그냥 제가 마지막에 올린 영상의 댓글에다가 남겨드릴게요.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장중에도 막 계속 수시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 댓글을 이렇게 자주자주 좀 확인을 해주세요. 아시겠죠? 방법이 지금 그거밖에 없어요. 그렇다고 제가 카페에 이렇게 막 그런 정보를 무분별하게 올리고 싶진 않거든요. 그래서 그 점을 좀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